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다시 돌아온 동물의 숲 아미보 카드 깡을 할 건데요. 오늘도 이렇게 다섯 개를 샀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카드를 깝시다. 과연? 과연? 어? 땡칠이, 린다, 켄트. 오. 아이 귀엽다. 땡칠이. 진짜 땡칠이처럼 생겼어. <laughs> 이거 얘는 아이단 줄 알았는데 아닌데 린다네. 뭐지? 이거 켄트. 얘는 여울이, 여울이 동생인가? 형? 아, 오빠인가로 알고 있는데 형, 동생인가 오빠인가 모르겠네. 아무튼 그 다음에 이 탄. 조심조심히 혹시 모를 사, 사고를 대비하기 위해. 자, 이번에는 어? 안젤라, 하이드, 그 다음에 경찰관. 어? 옛날에 티동숲 할 때 마을에 있던 경찰관이다. 얘하고 한 마리 더 있었는데 불도. 그리고 하이드. 최근에 그 마일섬 갔을 때 하이드를 만났거든요. 근데 저는 뭔가 뭔가 얘한테는 그때 당시에는 정감이 안 가는데 이렇게 웃고 있는 모습 보니까 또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. 그리고 얘는, 얘는 진짜 포켓몬처럼 생겼다. 뭔가 <laughs> 동숲 주민인데 포켓몬처럼 생겼네요, 안젤라. 그 다음에 삼 탄. 과연? 과연? 어? 햄가스다. 햄가스. 근데 저 처음에 얘 먹보인 줄 알았는데 먹보가 아니라 운동강이라 하더라고요. 그다음에, 어! 쭈니다! <laughs> 어, 대박. 잠깐만. 어, 쭈니다! 그 다음에 프랭클린. 얘는 개죠, 개. 그 추수감사절, 추수감사절? 어, 그때 오는 칠면조. 헉, 대박. 쭈니 나왔어. 대박. 다음에 근데 제가 원하건, 원하는 거는 병태인데 병태가 이 탄에서 나온다 하는데 안 나온 거 보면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하지만 쭈니를 얻었네요. 세상에. 어, 럭키다! 헉, 럭키다. 어, 사이다야. 어, 뭐야? 뭐야, 오늘 뭐야? 운 왜 이래? 럭키하고 사이다가 나왔네요? 대박. 그 다음에 토빗. 얘는 그 부활절 토끼로 알고 있는데 솔직히 저 럭키도 한번 보고 싶었거든요. 어, 대박. 럭키 나왔어. 사이다도 나왔어. 대박.
난 마지막 오 탄. 근데 저는 솔직히 오 탄에는 큰 기대가 없는 게 <laughs> 저는 이미 잭슨이가 있어요. 마일섬에서 잭슨이가 나와서. 야, 마일섬에서 잭슨이 만나기 어렵다 했는데. 야, 나 진짜 오늘 운 좋구나. 저희 섬에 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딱히 오 탄에서는 딱 나올 만한 주민이 딱히 없다. 기대할 주민이 없다. 뭐 나와도 어? 시온. 어, 시크하게 생겼다. 디아나. 그다음 소미. <laughs> 얘, 얘는 걔 아닌가? 그 해피홈? 해피홈 애고. 어, 얘 예쁘게 생겼다. 리아나. 성숙일 것 같아 왠지. 아무튼 어, 대박이다. 어, 이번 카드깡은 괜찮은데요? 보면은 어, 괜찮게 나왔어요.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운이 좋게 나왔는데? 그래도 이런 걸 줬었네요. 어, 뭐야? 어? <laughs> 나 지금 봤어. 어, 뭐야? 나 이거 <laughs> 산지 산지 한 사 년? 삼 년 됐는데 처음 알았어. 뭐야? 어, 열어보기 잘했다 오늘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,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 끝.